모바일에서 PUBG 차량 타는 애드온 소개시켜드릴게요. 로드킬 기능 탑재 완료! 색상별로 구분되어 있는 다시아도 있습니다. 3인칭에서 1인칭 운전까지 완벽! 군용 차량은 또 얼마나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게요. 이 뚜껑 없는 게 국룰! 끝까지 파밍하다가 보트 타고 자기장으로 진입하는 거, 이거 다들 한 번쯤 해봤잖아. 하트만 눌러주시면 더 다양한 모드 소개시켜드릴게요. 아, 거긴 할지마! 아이언맨을 모바일에서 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포지 모드, datapack 아니죠? 모바일에서도 이제 즐겨보세요. 하트 팔로우 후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이 모드로 오분가가 될 수 있어. 친구들을 놀려주기 딱일 것 같지 않아? 나 지금 되게 신나있거든? 이거 보고 놀랄 친구 생각하면서 A C C.
A
이 알파벳로어 모드는 모바일에서 가능한 애드온입니다. 더 다양한 PC 모드, 모바일 모드가 궁금하다면 팔로우는 괜찮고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. 29,085회 김덕춘 할아버지 배 달팽이 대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껌껌이 달려나가고요. 핑핑이 빠르게 달려나옵니다. 빨빨이 좀 더 빠르게 달려나오고요. 1등으로 핑핑이 들어옵니다. 껌껌이 2등으로 도착. 빨빨이 빠르게 오지만 3등 핑핑이 승리. 소감은요? 기본 나무 활은 이제 그만. 다양한 효과를 지닌 활 25종을 만나세요. 다이아소드 활, 운석활, 무지개 같은 활, 폭발하는 돼지, 화살 대신 creeper가 폭발하는 활까지. Overpowered Bows. 가까운 마크 베드락 버전에서 만나보세요. 살아나갈 수 있을까? 야생 중 기괴한 블럭을 발견했고 그 블럭에 이끌렸다. 도착해보니 꿉꿉하고 이상한 노란 벽지로 가득 찬 공간. 끝없는 복도 같은 장소들만 계속됐으며 가끔 알 수 없는 이상한 장소들도 보였다. 그러다 그놈을 봤다.